녹화 시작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시험을 잘 쳤다 못 쳤다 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사람마다 다 기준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일단은 그렇게 생각해요. 원래 삼십 점 받다가 팔십 점 받으면은 잘한 거잖아요. 근데 원래 구십 점 늘 받던 친구인데 요번 시험은 팔십 점 쳤어. 팔십 점 받았어. 그럼 얘는 못한 거잖아요. 좀 전달돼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자기가 자꾸 잘 쳤냐고 물어보는데 선생님한테 선생님이 여러분들 이전 점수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잘 쳤는지 못 쳤는지 모르죠. 근데 자꾸 물어요. 그러니까 이게 점수가 같다고 해. 일단 하나 전달하는 거예요, 지금. 점수가 같다고 하, 한다고 해가지고 꼭 무조건 잘 친 것도 아니고 무조건 못 친 것도 아니라는 거죠. 지금 전달됐어요? 일단. 그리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모님도 사실 그 정도 수준이죠. 사실. 얘기 잘 들어요, 지금부터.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선생님 말이 아마 이해는 될 텐데 이 얘기를 부모님한테 가서도 전달할 수가 있어야 돼, 사실. 근데 얘기를 잘 들어야 전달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잘 들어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여러분들이 평균이라는 말을 들어는 봤을 거야. 근데 지금 계산은 못 하잖아요. 평균이라는 말, 그리고 분산, 조금 더 들어가가지고 표준 편차 이런 걸 배우거든요. 이런 거를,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지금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는 언니 오빠 애들 중에도 이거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이거 중학교 때 배우는데, 초등학교 육 학년쯤 되면은 배우는데도 몰라요. 몰라. 무식한 거지, 무식한 거. 근데 이게 조금 이게 약간 오해 소지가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과연 이거를 알고 있나 싶거든요. 선생님 생각할 때는. 얘기하면 잘 들어야 돼요, 얘기 지금부터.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부모님들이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 이거를 가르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풀어서 설명을 할 거니까 이해가 되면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일단은 쉽게 얘기해서 팔십 점 못 넘으면은 집에서 쫓겨낸다, 그런 얘기 하시는 부모님들 있죠. 그리고 뭐 다르게 얘기하면 뭐냐 하면은, 야, 요번 시험에 최소한 수학은 한 그래도 한 팔십 점은 넘어야 되지 않겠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부모님들 계시죠. 그래도 한 구십 점은 받아야지, 아직 저학년인데 삼 학년인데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할 거고. 근데 선생님이 같은 삼 학년 여러분들이 배우는 내용이라고 할지라도 엄청 어렵게 내면 여러분들 다 틀리게도 할 수 있거든요. 물론 진짜 똑똑한 친구가 나온다 그러면 그 상황에서도 맞추겠죠. 근데 대부분의 친구들이 못 맞추게 문제를 낼 수가 있어요. 지금 전달은 돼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백 점 방지용으로 문제를 집어넣거든요. 보통은 여러분들 점수가 높은 게 좋으니까 쉽게 내지만은 몇 문제는 작정하고 이 백 점이 너무 많이 나와도 안 되잖아요, 사실. 그래서 몇 문제를, 몇 문제를 어렵게 내는데 그런 문제를 내면은 여러분들 대부분 친구들 다 틀려요. 사실. 한두 명 친구가 맞춰요. 그리고 또 다르게 얘기해서 뭐냐 하면은, 그러면 다르게 얘기해서 뭐냐 하면 진짜 그런 문제를 스무 문제 중에 열일곱 문-, 열일곱 문제, 열여덟 문제 내버리면 여러분들 지금 한 십 점, 십오 점씩 다 받겠죠. 사실. 그래버리면 공부 잘하는 애들이나 못하는 애들이나 거의 다 십 점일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평균이나 아까 얘기한 분산, 표준편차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만약에 지금 사실 여러분들 부모님들 중에 여러분들 오늘 지금 선생, 선생님이 성적표 주-, 주면은 부모님한테 보여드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거 보고 최소한 뭐 평균이나 이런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그까지는 가지도 못하시고 보통들. 근데 다른 친구들 점수 물어보시기라도 해요? 그렇게도 안 하시죠?
좀 해요. 근데 엄마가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들 점수만 보고 야, 네 국어는 잘했는데 수학은 왜 못했네? 이렇게 보통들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렇게도 잘 안 하세요?
아니요, 저 엄청 많이 해요.
많은 분들이 어? 국어는 팔십, 구십 점이니까 국어는 잘했는데 수학은, 수학은 육십 점이네? 육십 점이면 좀 못한 거 아니야? 근데 잘 봐요. 국어는 요번에 구십 점 받, 받은 친구가 있어요. 그럼 철수라고 해보자.
철수야, 철수하렴.
녹화 중이에요.
철수야, 철수하렴.
녹화 중이에요. 철수가 국어는 구십 점인데 수학은 육십 점 받았어. 그러면 여러분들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야, 니 국어는 좀 잘했는데 수학 공부는 좀 더 해야 되겠다 얘기를 많이 하실 거예요, 사실. 근데 잠깐 있어 봐요. 근데 실제로 요번에 시험을 쳐봤더니 철수 말고 A, B, C, D, E, F, G, H, I, G, N, E, N, D 걸 많은 친구들이 같이 보잖아요. 근데 다른 친구들이 약간 극단적인 예시예요. 여러분들 이해하기 좋게. 다른 친구들은 국어를 전부 다 백 점이야. 아니면 뭐 구십팔 점, 뭐 구십오 점.
근데 수학은 다른 친구들이 사십 점, 삼십 점, 오십 점, 이십오 점 이래. 이러면 지금 당장 이것만 보면은 지금 국어를 잘한 거야, 수학을 잘한 거야?
국어. 수학. 수학.
그래도 국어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래서 더 개념을 쉽게 더 얘기를 해줘. 근데 지금 대부분 친구들 약간 이해가 되죠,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렸다 그러면 다른 친구들 점수 보니까 아니 이거 수학이 잘한 거잖아요. 수학을 되게 잘하는 친구잖아. 이래 돼버리면. 지금 전달돼요, 이제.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 부모님들 중에 그러면 이런 거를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짜 공부해야 된다는 느낌을 받으면 좋아요, 여기서. 이런 거를 지금 선생님이 되게 풀어서 길게 설명했죠. 이거를 한두 마디로 설명할 수 있는 게 아까 얘기한 평균 그리고 표준 편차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부모님들 중에 여러분들 점수 몇 점이고 몇 등인지 물어보는 사람은 있으셨어도 이번 시험의 평균이 몇 점이에요? 이번 시험의 표준 편차가 몇 점이에요? 물어보신 부모님들은 정말 선생님이 지금 겪은 부모님들 중에 한두 분밖에 안 계세요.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화장실 좀 전에 갔다 왔었어요.
지금 좀 약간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하면은 수학 공부를 지금 손 놔버리잖아요. 어렵다고. 그럼 여러분들도 나중에 지금 철수 엄마 아빠처럼 되는 거예요. 점수를 다른 친구들 점수 몇 점 받았는지도 확인하고 평균이 어떻는지 표준 편차가 어땠는지 다른 어떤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철수 보고 야, 니 국어를 잘하니 수학을 못하느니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점수만 보고 얘기하게 된다니까요. 지금 공부를 안 해버리면 여러분들 부모님처럼 사실 지금 조금 전달이 되긴 됐죠. 그러니까 이게 점수만 놓고 그럼 사실 여러분들한테 지금 평균 안 가르쳐 주거든요. 다른 친구들 몇 점 받았는지 안 가르쳐 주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점수만 보고 내가 시험을 국어가 잘했고 수학을 잘했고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약간은 바보 같은 짓이에요, 사실. 점수는 시험에 따라서 계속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국어 하나만 놓고 봐도 그럼 백 점 방지용 문제라고 하면 좀 이해가 되죠. 백 점 방지용 문제를 선생님이 이번 기말고사에는 두 문제 내고 다음 기말고사 때는 네 문제 낼 수도 있잖아요. 좀 이해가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점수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요. 자기가 공부를 더 열심히 했었어도. 그러니까 여러분들 두 가지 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점수만 가지고 시험을 잘 쳤는지 못 쳤는지 판단하면 안 된다.
근데 더운데 그거.
화장실 가서 세수 좀.
어, 세수 좀 하고. 판단하면 안 된다. 그리고 둘째, 공부 안 하면은 상식이 부족한 사람이 되고 무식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선생님 같으면은 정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지금 딱 부모님들한테 보여드릴 점수가 국어 몇 점, 수학 몇 점, 사회 몇 점, 과학 몇 점 이렇게 들고 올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지금 사정상 시험지도 못 나눠주지, 평균도 못 알려주지, 아무것도 알려줄 수가 없다고요. 그럼 선생님이 봤을 때는 여러분들 그 시험지 점수 가지고 오면 그거 아무 점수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사실. 국어가 어렵게 출제가 됐는지, 수학이 쉽게 출제됐는지, 난이도가 어떤지 알 길이 없잖아요, 사실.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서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너무 성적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스트레스를 많이 주면은 선생님이 여러분들 부모님들한테 선생님한테 전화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한 위치라든가 정확한 상황도 모르시고 여러분들한테 잔소리를 하는 거는 안 되니까. 여러분들 오늘도 이제 받아가서 집에 들고 갈 텐데 부모님이 너무 잔소리 많이 하면은 선생님한테 얘기해요. 그 점수만 가지고 얘기해서는 안 되거든요, 절대로. 당연히 공부도 어느 정도는 하긴 해야 되고 기본적으로는 알 건 알아야 되기 때문에 공부를 아예 안 해, 안 시켜도 되느냐? 그러면 사실 그거에 대해서는 선생님도 당연히 아니라고 얘기할 텐데, 그럼 어떤 식으로 공부를 시킬 것이냐, 그 점수의 의미가 어떤 의미냐, 그런 거는 제대로 알고 말씀은 하셔야죠, 사실. 과연 여러분들 지금 부모님들이 평균은 몰라도 표준 편차는 아예 모르실 거거든요. 사실 거의 까먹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모님한테 너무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선생님한테 에스오에스를 해요. 알겠죠?
예. 아, 진짜. 진짜.